안녕하세요, 제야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배경이 핑크색인데요. 소개해드릴 책의 표지와 색을 맞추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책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책은 꼬리가 없는 하얀 요호 설화입니다. 꼬리가 없는 하얀 요호 설화는 제3, 4회 황금가지 타임리프 공모전 수상 작품집입니다. 시간여행을 주제로 한 9개의 작품들이 신비한 색으로 독자들을 끌어당깁니다. 해도연 작가님의 안녕 아킬레우스, 자우 작가님의 심계항진, 이나경 작가님의 사랑손님과 나, 그리고 극히 드문 개들만이, 정재환 작가님의 네버 체인지, 유버들 작가님의 시간 보험사, 이경희 작가님의 꼬리가 없는 하얀 요호 설화, 위래 작가님의 쿠소게 마니아, 남유하 작가님의 뒤로 가는 사람들이 실려 있습니다. 타임리프 소설은 시간여행이라는 요소가 들어가서 그런지 모든 이야기가 흥미로웠는데요. 해도연 작가님의 안녕 아킬레우스는 속도감 있는 스릴러의 느낌으로 타임루프를 만든 사람에 대한 추격과 반전이 인상 깊었습니다. 자우 작가님의 심계항진은 미나가와 히로미라는 이름의 주인공과 그의 친구에 초점을 두고 반복되는 하루를 조명하는 작품이에요. 마음 찡한 감동을 전해주는 소설이었습니다. 이나경 작가님의 두 소설 사랑손님과 나, 극히 드문 개들만이는 시간여행으로 역사를 바꿀 수 있다면 이라는 상상력과 내 인생을 미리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질문을 가지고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하고 톡톡 튀는 이야기를 쓰시는 작가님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재환 작가님의 네버 체인지는 제목에서 느껴지듯 시간여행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것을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보통의 타임리프물은 시간여행을 통해 과거나 미래를 바꾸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네버 체인지를 통해 슬프지만 시간여행으로도 바꿀 수 없는 무언가가 있을 수 있겠다는 걸 느꼈습니다. 개인적으로 속도감으로는 최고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유버들 작가님의 시간보험사는 시간여행을 통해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는 상황을 극단적으로 가정하여 청부살인과 비슷한 형태의 의뢰를 받는 시간보험사에 대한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미래에 반드시 죽을 운명인 어떤 사람을 시간여행을 통해 미리 살해하는 것은 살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경희 작가님의 꼬리가 없는 하얀 요호 설화는 제가 작가님께 입덕한 계기가 된 작품이에요. 제목처럼 설화의 느낌을 주는 소설인데요. 요호의 꼬리가 왜 없어졌을지에 주목하여 읽으면 결말에서 큰 감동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우와 꼬리, 시간여행과 사랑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위래 작가님의 작품 쿠소게 마니아는 학교를 향해 추락하는 비행기를 피하려는 학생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학생은 학교에서 탈출해 무사히 목숨을 건질 수 있을까요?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 비행기를 피해야 하는 학생의 마음에 몰입해 읽을 수 있는 소설이에요. 마지막 작품은 남유하 작가님의 소설 뒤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제목이 흥미로워서 눈길을 끌었던 작품이에요. 왜 소설 속 사람들은 뒤로 걷게 되는 걸까요? 자신의 주변에 일어나는 이상한 현상을 통해 충격적인 사실에 가까워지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저는 남유하 작가님을 소설 푸른 머리카락으로 알게 되었는데요. 그 작품과 전혀 다른 색의 소설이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황금가지 타임리프 공모전 수상작품집은 현재 러브 모노레일과 꼬리가 없는 하얀 요호 설화 두 권이 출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시간여행을 하게 된다면 과거, 현재, 미래 중 어느 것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현재의 연장선에 있는 어느 시점에서 무엇을 확인하고 싶으신가요? 독자들을 기다리는 9개의 타임리프 이야기, 꼬리가 없는 하얀 요호 설화로 시간여행을 떠나보세요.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신비한 사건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흥미로운 작품과 책들을 만나게 될까요? 다음 책이 궁금하다면 구독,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